어제 우리 교회는 자녀를 둔 부모님들을 모시고 부모 교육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 발리목장으로 섬기셨던, 섬기시고 계시는 정효주 집사님, 또 한국교원대에서 상담 심리학을 전공하시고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수님이십니다. 어제 함께 어떻게 하면 자녀와 소통을 잘 할 수 있을까? 아, 그런 얘기를 듣는 가운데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정보를 제가 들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언제 화를 제일 많이 내는가? 아이들로 하여금 설문을 하고 조사를 해봤는데 언제 아이들이 가장 분노하고 화를 내는가? 그 얘가 어, 트와이스가 컴백했는데 음악을 못 듣게 할 때 저 깜짝 놀랐습니다. 예, 아이가 트와이스가 컴백해가지고 티비를 틀어야 하는데 그때 엄마가 심부름 시킬 때 얘야 나가서 밀가루 좀 사와라. 어, 그러면 아이들은 이게 폭발을 한다고 그래요. 제가 되돌아보니까 예, 요즘 아이들이 티비가 다 그런 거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뭐 요즘 연예인들 서로 경선에서 누구 올라가고 누구 떨어지고, 그럼 누구 자기가 좋아하는 애가 떨어지면 대성통곡을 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얘가 떨어지면은 왜 걔가 떨어졌는지 그것이 너무나 슬프고 너무 마음이 아프고, 우리 부모님들은 쉽게 생각하죠. 야, 걔하고 너 무슨 상관이 있길래 걔가 떨어진 게 너한테 그렇게 슬픈가? 쉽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제 우리 교수님 통해서, 집사님 통해서 들려준 얘기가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그러나 공감을 해야 합니다. 공감. 공감을 해야 합니다. 우리하고는 좀 더 다른 문화이기 때문에 그 자녀들의 문화를 우리가 잘 모르지만, 그랬을 때 그 아이 마음이 얼마나 서운할까? 그 아이의 마음이 그것에 대해서 얼마나 아, 아플까? 공감하고 그 다음에 이야기를 같이 맺어나가야 한다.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요. 같이 아이하고 식당에 가서 밥을 먹다가 갑자기 무슨 음악이 나오니까 거기 돈가스 먹던 아이들이 다들 얼굴이 확 바뀝니다. 트와이스의 노래예요. 보니까 한참 밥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음악에서 트와이스 음악이 탁 나오는 순간 애들이 표정이 확 바뀝니다. 그러면서 따라 부르, 밥을 먹으면서 따라 부르고, 야, 요즘 애들이 이렇구나. 그래서 저도 좀, 야, 트와이스 노래는 한두 곡은 제가 알아놔야겠다. 같이 노래 부를 때 같이 장단을 좀 맞춰줘야겠구나. 공감을 하는 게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제가 어제 함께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공감 참 중요하죠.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시며 제자들과 함께 갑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예수님께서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 신성과 육신의 몸을 같이 입고 오셨죠? 인성도 같이 갖고 계시죠? 십자가를 져야 할 그 고난과 아픔 가운데 예수님의 심정의, 심정의 마음을 제자들에게 표현합니다. 얘들아, 내가 지금 내 마음이 너무나 어렵다.
이제 십자가에 곧 달려 죽을 때, 날이 가까웠는데 내가 그것이 너무나 두렵다. 너무나 마음이 불안하고 힘들다. 너희들이 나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다. 제자들에게 부탁을 하고 그들에게 공감의 마음을 얻기를 원하고 겟세마네 동산, 감람산을 향하여서 가고 있는 그런 길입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 감람산 가는 가운데 제자들과 다음과 같은 얘기를 하죠. 너희들이 다 나를 버리고 도망갈 거야. 내가 너희들과 삼 년간 함께 함께 먹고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은혜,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나갔지만 삼 년 동안 너희들이 나를 이렇게 따라다니고 나의 말을 잘 경청하고 그 가운데 놀라운 기적과 능력을 받지만 전부 다, 다 나를 떠나고 도망갈 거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언을 하죠. 이것이 바로 오늘 읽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예수님의 이 말씀에 너희들이 나를 배신할 거야. 제자들이 뭐라고 하죠? 주님, 전 아니잖아요. 저를 지금 주님 어떻게 보시고 삼 년 동안 제가 어떻게 하신 거 주님 아시잖아요. 베드로는 뭐라고 하죠? 주님, 다른 사람 다 버려도 저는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심지어 제가 죽으면 죽었지 제가 어떻게 예수님을 제가 배신합니까? 삼 년 동안 같이 제가 수제자로 있는데 제가 죽으면 죽었지 어떻게 예수님을 모른다고 버리고 제가 도망가, 저 그럴 사람 아니에요, 예수님. 예수님, 저 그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베드로 이 얘기죠. 결국 여러분, 결론은 다 도망갔습니다. 다. 다 도망갔습니다. 특별히 베드로의 고백이죠. 누가복음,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모두가 다 똑같이 얘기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베드로가 어떻게 얘기하죠? 힘있게 주장합니다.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너무 힘있게 얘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예. 어떤 분들 하면 야, 내가 그거 아니, 내 손에 장을 지지겠다. 내가 예전에 많이 하셨죠. 예, 내 손에 장을 짓지 내가. 내가 절대 나 그런 사람 아니야. 나 그런 약속 꼭 지키는 사람이야. 예, 너무 힘있게 얘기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의 제자들도 힘있게 얘기했지만 다 부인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삼 년 동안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본 사람이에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봤죠. 풍랑을 잠잠케 하신 예수님의 능력을 본 사람들입니다. 병든 자를 그 자리에서 치유하고 고치신 예수님의 치유의 능력을 본 사람들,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님을 본 목격자들, 그 가운데 놀라운 능력 되신 예수님을 직접 체험한 사람들이에요. 삼 년 동안 주님의 은혜를 무한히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도 위기가 오니까 대제사장 종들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려 오는 순간에 모두 다, 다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베드로는 어떻게 하죠? 대제사장 뜰까지 졸졸졸 따라가다가 멀찍이 따라가다가 그 뒤에서 대제사장 종이 와가지고 당신도 예수님과 함께 있었잖아 얘기했을 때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는데 마지막은 저주하면서 나 그 사람 모르, 나 그런 사람 다 모릅니다. 왜 자꾸 나를 그 사람하고 연관시키세요? 나 그런 사람 모릅니다. 심지어 저주하면서까지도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베드로. 여러분 이십사 시간도 안 갔잖아요. 처음에는 베드로가 얘기할 때 아, 내가 죽으면 죽었지. 나 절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주님 나 부인할 사람 아니에요. 저를 어떻게 보시고. 이십사 시간도 못 갑니다. 베드로뿐일까요? 그 삼 년 동안 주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맛본 그들도 그런데 하물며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다 너무 자기 확신하지 마십시오. 내가 신앙 너무 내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 자기 자신 너무 의지하지 마십시오. 언제 쓰러질지 모릅니다. 언제 넘어질지 몰라요. 우리는 바로 그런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바로 그런 나약한 존재들입니다. 이사야가 고백을 하죠. 꺼져가는 심지와 같다. 꺼져가는 등불과 같은 우리들. 우리가 기도할 때 많이 하시잖아요. 주님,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아니하시고 상한 갈대도 꺾지 않으시 하나님. 여러분 이 말씀 이사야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꺼져가는 등불, 꺼질까 말까 꺼질까 말까, 거기서 고난의 바람을 확 불면요 등불이 확 꺼져버립니다. 우리가 바로 그러한 꺼져가는 등불과 같은 나약한 존재, 상한 갈대, 이미 줄기가 한번 상처받아서 조금만 바람 불면 이 갈대가 딱 꺾일 것 같아요. 버티고 버티는데 지금 힘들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 어떤 고난이 한번 딱 들이쳤을 때 나도 모르게 우리 인생이 와르르르 꺾어버리는, 무너져버리는 그런 연약한 존재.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연약함을 미리 말씀하세요. 너희들이 바로 이렇게 연약한 자들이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출발은 여기서 시작합니다. 주님, 내 힘으로 되는 게 없군요. 주님, 내 의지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군요. 내가 이렇게 나약한 존재이군요. 내가 이렇게 부족한 존재이군요. 내가 이렇게 쓰러지기 쉬운 연약한 신앙인이군요. 여러분 이걸 고백하며 나가는 것, 여기서부터 신앙생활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선한 목자교회에서 남성 기도회를 했다고 합니다. 목요일 날 새벽 기도회 끝나고 나면 다섯 명에서 일곱 명씩 짝을 지어가지고 한 주간 우리가 어떻게 지낼 건가 한번 다짐해 봅시다. 그렇게 하면서 얘기에 나오는 그런 부분들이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결단을 하기 바빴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이번 한 주간 제가 한번 술을 한번 입에 안 대보겠습니다. 내가 이번 한 주간은 내가 한번 담배를 끊어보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은 내가 거짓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이제부터는 부부싸움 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좀 더 가정적인 남편이 되겠습니다. 다 이렇게 결단을 하시더래요. 처음에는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좀 좋다겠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목요일만 되면 부담이 돼요. 이것도 한두 번이지. 나 그렇게 했는데 그 다음날 목요일 보니, 목요일에 와보니까 못 지켰어요. 또 이 얘기하기가 미안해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분들이 자리를 꺼려요. 아, 안 되겠다.
점점 그런 마음을 알고 모임의 성격을 바꿨습니다. 안 되겠다. 이 결단이 아니라 회개하는 자리를 만들어야겠구나. 회개하는 자리. 그러면서 다음같이 돌아가면서 얘기를 했답니다. 주님, 이번 주에는 저희가 제가 기도 생활을 잘 하지 못했습니다. 이번 주에는 우리 부부가 또 싸웠습니다. 직장에서 나도 모르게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이런 자기의 한 주간의 죄의 고백을 나누면서 서로 손을 잡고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 우리 죄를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다시 새 출발할 수 있도록 새 힘을 주시옵소서. 바뀐 것이죠. 자기 확신이 아니라 자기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가 이렇게 연약한 존재이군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지 않으시면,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지 않으시면 우리가 이 한 주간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셔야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잡아주셔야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삼십오 일 성경 통독을 하면서 갈라디아서를 함께 통독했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 갈라디아서를 통해 우리에게 선포하는 고백, 의인은 하나도 없습니다. 어떤 누구도 자신의 의지와 행위로 의롭게 될 사람은 이 세상에 어떤 누구도 없습니다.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나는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난 항상 의롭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런 사람 없습니다. 성경에서 이미 다 전제하고 하죠. 어떤 누구도 자기 행위, 자기 의지로 구원받을 육체가 아무도 없다. 의롭게 될 사람이 아무도 없다. 모두가 다 연약한 존재. 그러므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 구원받는 것은 우리의 행위, 우리의 의지, 우리의 노력 아니요. 세상의 종교는 그렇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진리에 도달할 수 있을까? 그래서 선을 하고 도를 닦고 지식을 연구하고, 여러분 그걸로 우리가 진리 가운데 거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우리로 하여금 의롭게 하시는 것은 우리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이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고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로운 자가 되는 것이다. 이 믿음으로 해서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 있어요. 성령의 약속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사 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한다.
그러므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은 성령의 약속, 성령의 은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의롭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성령의 은혜와 성령의 선물을 받을 때 우리가 육신에 거하지 않는 것입니다. 육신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않으면 우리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자꾸 가게 돼요. 그쪽으로 우리 마음 많이 쏠리고 우리 행동이 그쪽으로 치우치게 되어 있습니다. 육신의 일을 다음과 같이 얘기하죠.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사도 바울은 성경을 통해서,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우리가 육신의 욕심에 따라 살아가는 일, 우리가 육신의 일에 치우치는 일, 어떠한 일인지 너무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에 따라 살아가지 않을 때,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않을 때, 그때 우리에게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게 되는데 그 육체의 욕심, 방탕한 삶이죠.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 이단, 투기, 방탕, 술 취함, 이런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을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우리가 육체의 일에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않을 때 육체의 일에 우리의 마음이 가고 그것에 우리의 욕심이, 그것이 바로 우리를 사로잡게 되고 그 가운데 우리가 방탕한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육신을 너무 의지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자기 확신에 우리가 살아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게 하시고 하루하루 매 순간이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하며 나갈 때, 우리가 성령님의 능력과 은혜에 따라 행동할 때, 행할 때 우리가 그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 가운데 열매가 맺혀질 줄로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성령의 열매를 다 같이 얘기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여러분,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행위로 사랑의 열매, 희락의 열매, 화평의 열매 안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을 맺게 하시는 분인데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가 성령에 따라 행할 때, 성령님의 도우심에 따라 우리가 살아갈 때, 그때 우리 가운데 자동적으로 성령의 열매가 맺혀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성령에 따라 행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겸손히 아뢰며 성령님의 도우심과 성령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가운데 성령의 열매들이 우리 가운데 맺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필리핀 선교사였던 프랭크 루바, 이분이 사십오 세에 자기 신앙에 대한 근본적인 회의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필리핀 선교사로 갔는데 선교 사역을 하면서 많이 쓰러져요, 넘어져요. 여러 가지 힘든 일을 당했을 때, 여러 가지 순교함의 장애가 있을 때 마음이 무너지고 확신이 흔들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선교사로 부르신 것인가? 이것 가운데 열매 맺지 못한 그런 부분에서 자기 능력에 대한 여러 가지 부족함, 이러한 모든 것들을 보면서 자기에 대한 실망, 회의, 불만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연약할까? 나는 왜 이렇게 잘 넘어지고 시험에 빠질까? 그리고 그가 일생일대의 결심을 합니다. 내가 이런 과정을 이겨내기 위해서 안 되겠다. 내가 주기적으로 하루에 십오 분 내지 삼십 분 간격으로 내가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내가 생각해야겠다. 내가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묵상해야겠다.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십오 분 내지 삼십 분. 그때부터 하나님을 묵상해, 하나님을 생각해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나의 기도로, 나의 목소리로 하나님을 고백하며 나갑니다. 그 가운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다음 가지 그는 고백합니다. 타자기를 두드리며 내가 하나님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못을 박으며 하나님으로 충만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는 이 우주의 어디에 누워서도 내 아버지의 영으로 충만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황홀한 전율이 나에게 넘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스마트폰 다 있으시죠? 한 시간 간격으로 딱 알람을 하셔가지고 진동으로 찡 울리시면 하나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 찬양을 하셔도 좋고요. 예. 근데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놀라운 변화를 일으킵니다. 내 연약한 것을 아뢰고, 주님, 이 시간도 주님을 의지하며 나갑니다. 주님, 이 시간도 제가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갑니다. 우리의 매 순간 하루의 삶, 여러분 하루에 얼마나 많은 우리 감정의 기복이 있습니까? 하루에도 우리가 오만 가지, 육만 가지를 생각하며 우리의 감정이 엎치락뒤치락 하는데 얼마나 많이 우리가 좌, 좌절하며 실망하며 우리 자신에 대한 낙심을 많이 하며 불안과 염려 가운데 살아가시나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성령님, 제가 이렇게 연약한 존재예요. 제가 이렇게 쓰러지기 쉬운 존재입니다. 성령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지 않으시면, 능력 주시지 않으시면 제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없고 이 마음을 감당할 수 없고 오늘 하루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저와 여러분 힘을 좀 빼기를 원합니다. 힘 빼야 고수라고 그래요. 예. 자기 확신을 좀 내려놓으십시오. 나의 의지력을 좀 내려놓으십시오. 그 가운데 주님, 이 시간 내 가운데 임재하시고 성령님의 능력과 은혜를 의지하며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믿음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그 제자들을 향한 주님께서 다음같이 말씀을 하시죠. 너희들은 다 도망가지만 그러나 내가 다시 너희들을 찾아갈 것이다. 너희들이 있는 갈릴리로 내가 부활한 후에 내가 먼저 그 갈릴리로 갈 것이다. 이십팔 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너희들은 다 부인하고 나를 다 뿔뿔이 흩어져서 각기 제 길로 다 도망가겠지만 그러나 내가 너희들을 향해서 갈릴리로 갈 것이다. 여러분, 갈릴리 지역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열한 명이 이곳 출신입니다. 가룟 유다 빼고. 갈릴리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많이 부르셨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무덤에 묻히셨을 때 제자들이 다 흩어집니다. 대부분 다 갈릴리로 가죠. 그들이 과거 했던 어부 시절로 그들이 돌아갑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을 향하여 갈릴리로 가신 이유, 책망하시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벌 주시려고요? 그렇지 않아요. 무너진 그들의 마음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들에게 다시 은혜를 부어주시기 위하여 그들을 찾아 갈릴리로 가시는 예수님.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때로는 좌절하고 우리가 신앙적으로 믿음이 연약해지고 쓰러지고 예수님께 와서 야, 너 믿음이 그 정도밖에 안 돼? 책망하기보다는 우리를 향해 야, 힘들지. 우리에게 다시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다시 세워주시기 원하시는 예수님. 예수님의 제자들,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두 제자가 엠마오 마을로 가고 있는 길입니다. 그 가운데 제자들이 두 명의 제자들이 서로 대화를 주고받아요. 예루살렘에 있었던 일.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두 명의 제자들 가운데 합류합니다. 그들이 눈이 어두워서 예수님 알아보지 못해요. 예수님께서 물어봅니다. 지금 얘기하는 내용이 무엇이세요? 무엇입니까? 아니, 아직도 그 내용을 모르세요? 지금 예루살렘에서 큰 이슈, 화제가 되어 있는 이야기를 아직도 모르십니까? 예수님 한 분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삼 일 만에 부활하신다고 했는데 무덤을 열어보니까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어요. 로마 병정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훔쳐갔다고 하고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들은 부활한 예수님을 만났다고 하고 지금 그것 때문에 예루살렘이 핫 이슈인데 지금 그걸 때문에 떠들썩하는데 아직도 당신 그런 소문 못 들으셨, 못 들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얘기하죠. 아니, 구약에 이미 선지자와 예언자들이 예언한 메시아 예언에 대한 이야기를 아직 모르고 계세요?
성경의 구약의 메시지를, 예언의 말씀을 예수님 쭉 풀어주십니다. 그 가운데 그 이야기를 듣던 제자들 마음 가운데 뜨거움이 일어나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함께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예수님께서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엠마오로 가고 또 갈릴리로 가려고 했던 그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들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죠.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랐던 그들의 마음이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실족하기 시작해요. 어디로 갈지 몰라요. 예수님께서 부으셨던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꿈을 다 잃어버립니다. 전부 다, 다 내려놓습니다. 그런 가운데 다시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요. 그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 주님과 함께했던 그 은혜의 감격, 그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제자들이 변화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변화된 삶은 우리의 의지와 행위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때 자동적으로 우리 삶은 변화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죠. 갈릴리 호숫가 베드로와 더불어 세베대 아들들, 많은 제자들이 그것 가운데 다시 그물을 내리기 시작해요. 우리가 먹고 살긴 살아야겠는데 예수님께서 사람을 낚는 어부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가 사람을 낚는 어부로 활동하다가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다시 그들이 옛날 모습으로 돌아와요. 다시 물고기 잡는 어부로 바뀌어집니다. 밤새도록 그물을 내려도 한 마리도 잡지 못해요. 새벽이 됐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해요. 여러분, 그 빈 그물은요, 베드로와 제자들의 마음의 상징입니다. 표현이에요. 빈 그물이 올라오는 그 모습을 보며 베드로의 공허한 마음, 내가 왜 그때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저주하면서 내가 부인했지? 그때 예수님과 내 눈이 마주쳤는데 내가 왜 그 눈을 피했지? 그 자신에 대한 실망, 그 가운데 저 호숫가 해변가에서 소리가 들리죠. 여보게들 고기 많이 잡았나? 아니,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오른쪽에 그물을 내려야 돼. 제자들 오른쪽에 그물을 내리죠. 생각지도 못한 금, 고기가 그물에 걸려 들어옵니다. 그때 제자가 한 명 얘기하죠. 오, 예수님이시구나. 베드로가 겉옷을 차려입고 배 밖으로 뛰어나 헤엄쳐서 예수님이 계신 해안가로 갑니다. 예수님이 가보니까 떡을, 빵을 준비해 놓으셨고 이미 생선도 구워 놓았습니다. 베드로야, 힘들었지. 밤새도록 그물 내리냐고 힘들었지. 일로 와, 아침 같이 먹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식사를 나누며 대화가 시작이 되죠. 요한 아들 시몬아, 근데 너 나 정말 사랑하냐? 정말 나 사랑하냐? 우리 아내들이 주로 많이 하시는 질문이죠. 정말 나 사랑해? 예, 많이 하시는 질문이죠. 요한 아들 시몬아, 네가 나 정말 사랑하냐? 예수님 확인하고 싶어요.
주님, 주님 아시잖아요. 예수님께서 다시 사명을 주시죠. 내 양을 먹여라. 다시 또 두 번째 물어봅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아시잖아요. 그래? 그럼 내 양을 먹여라. 마지막 세 번째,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정말 나 사랑하느냐? 요한이 두려워하는 가운데 주님, 제가 사랑합니다. 내 양을 먹여라. 예수님께서 세 번을 물어보시며 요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그 마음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거죠. 한 번, 두 번, 세 번. 여러분, 그럴 때 베드로가 다시 용기를 갖습니다. 나는 배신했지만 주님께서 나를 찾아와 주셔서 나의 이 무너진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다시 세워주시는구나. 여러분, 그 후에 베드로는 변화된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변화된 삶은 우리의 의지로 해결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할 때 우리 삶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때 우리 스스로가 우리는 할 수 없지만 그 은혜의 감격에 의해서 우리가 변화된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소설로 잘 표현한 것이 빅토 위고르죠. 그가 레미제라블 글을 쓰면서 장발장을 소개합니다. 장발장, 그가 빵을 훔쳐가지고 십구 년 감옥생활을 하게 됩니다. 빵 한 조각에 십구 년 감옥생활을 살아요. 그의 마음속에는 분노로 차기 시작합니다. 복수심에 차기 시작해요. 세상에 대한 적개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이 세상에 정의가 없구나. 이 세상에 긍휼이 없구나. 이 세상은 모두가 다 자기의 것에, 자기의 것에 만족하며 자기의 것을 뺏는 것에 대한 여러 가지 자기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구나. 십구 년 감옥 생활을 하고 장발장에 나옵니다. 세상에 대한 온갖 적개심, 분노 가득한 그의 마음속에 원한의 원망의 마음을 가지고 나옵니다. 하루를 자더라도 잘 데가 없어요. 그가 쭈그려 있는 가운데 미리엘 주교 집 앞에서 미리엘 주교가 이를 받아줍니다. 여보게 이를 돌아 우리 집에서 하룻밤 묵게나. 우리 집에 먹을 것도 있고 잠잘 곳도 있으니 하룻밤 당신에게 이 집을 내주겠네. 우리 집에 와서 하룻밤 살게나. 여러분, 장발장이 거기서 저녁을 따뜻하게 수프를 끓여서 빵과 빵을 찍어서 먹고 하룻밤을 따뜻하게 보냅니다. 근데 그 가운데 그의 눈을 자꾸 유혹하는 것이 있어요. 식사했을 때 먹었던 은 접시, 은쟁반. 한밤중에 자는데 자꾸 그것이 머릿속에 아른아른거려요. 내가 이 은 접시를 좀 갖고 팔면 내가 당분간 좀 배고픔도 해결할 수 있고 옷도 좀 구할 수 있고 내가 잠잘 수 있는 곳도 구할 수 있을 텐데, 한밤중에 몰래 다 주교도 자고 다 자고 있을 때 은 접시, 은쟁반을 자루에 담아가지고 도망가기 시작하죠. 근데 그것을 오래 못 가지 못해서 경찰한테 잡힙니다. 경찰이 그 보자기를 열어보니까 이건 일반 사람이 쓰는 게 아니에요. 성직자들이 쓰는 그릇이에요.
이건 분명히 미리엘 주교 집에서 훔쳐온 거구나. 장발장을 데리고 미리엘 주교 앞에 섭니다. 주교님, 이 사람이 보따리에다가 뭔가 담아서 훔, 급하게 도망가는 걸 우리가 잡았습니다. 열어보니까 은접시인데요. 제가 보니까 이건 일반 사람이 쓰는 것이 아니라 성직자가 쓴 그릇이기 때문에 주교님 걸로 확인하고 주교님 건 줄 알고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 사람이 도둑질 맞죠? 근데 이 사람이 자꾸 우깁니다. 주교가 줬다고 그래요. 주교님, 맞습니까? 미리엘 주교가 다음 제기하죠. 맞습니다. 그 은접시는 내가 그에게 선물로 준 것입니다. 그런데 은접시만 준 것이 아니라 은촛대도 줬는데 그것은 안 가져갔네요. 촛대를 가며 장발장에 주며 귀에다가 속삭입니다. 장발장, 예수님의 피로써 하나님께서 자네를 어둠에서 구했으니 자네의 영혼을 그분께 맡기게나. 여러분, 이 한마디가 장발장을 확 바꿔놨습니다. 그 인생을 바꿔놓았죠. 세상에 대한 적개심, 원망, 분노의 마음을 가지고 갔는데, 그러나 나로 하여금 사랑과 용서를 가르쳐주신 하나님의 사랑. 도대체 이 사랑은 무엇일까? 여러분, 그 은혜를 누리고 장발장 그 인생은 과거 옛날의 모습을 다 벗어버립니다. 여러분, 우리 옛 모습을 벗는 것은 우리 힘으로 되지 않아요. 은혜가 그 가운데 임할 때 자동적으로 벗겨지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은혜에 힘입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 나 같은 죄인을 주님께서 사랑하시는군요. 나 같은 죄인도 주님께서 부르실 주시는군요. 그 은혜에 힘입어 내가 살아갑니다. 주님, 그 은혜에 힘입어 내가 오늘도 주님의 자녀로, 빛의 자녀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예전에는 우리가 어둠의 자녀들이었습니다. 어둠 가운데 헤맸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 가운데, 은혜 가운데 우리가 이제는 빛의 자녀가 되었사오니 이제는 우리가 빛의 자녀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빛의 자녀여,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깨닫고 그 은혜에 힘입어 그 은혜의 고백을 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빛의 자녀로 행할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함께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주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사오니 우리의 옛 모습, 우리의 옛 관습, 우리의 과거의 육신의 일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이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게 하시고 새로운 피조물로 빛의 자녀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시고 빛의 자녀와 소금의 역할, 그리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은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러한 믿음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